이별에도 울고불고 하기 싫은 거미. 감성만큼이나 다소 중성적인 이미지가 강했는데요. 하지만 새 앨범을 작업하면서 여성미도 한층 더 깊어진 것 같죠? 이번 쇼케이스에서도 의상으로 그 모습을 잠깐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근데 좀 부끄러워하는 것 같네요.
거미 어디 갔니 하실 정도로 말씀해 주신 거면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 <laughs> 감사하고요. <laughs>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니었는데 주변의 모든 분들의 의견이 그동안의 저의 이미지가 굉장히 세고 강렬하고 보이시한 이미지가 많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번 앨범 자체가 좀 편안하고 음, 따뜻한 느낌의, 느낌이 드는 곡들이 많아서 또 자연스럽고 네, 그런 모습들을 좀 어, 담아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런 음, 자켓 사진이나 뮤직비디오를 찍게 됐는데 결국 무대는 짧은 제 머리로 활동을 하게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번엔 거미의 자작곡 사랑해주세요입니다. 슬픈 가사가 눈에 띄는데요. 이렇게 나만 사랑해주세요. 모자란 나지만 아껴주세요. 슬픔에 슬픔이 더해지지 않도록 이라는 가사가 마음에 와닿죠. 이번 미니 앨범에는 그동안 감춰져 있었던 거미의 싱어송라이터로서의 능력도 처음으로 발휘가 됐습니다. 동료 가수인 휘성, 하율비와 함께한 그녀의 작품이 묘하게 닮아있다는 것도 감상 포인트가 아닐까요? 그리고 그 모든 노래가 아주 좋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